와, 씨. 비 진짜 많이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오늘은 팔월 일일 월요일이고요. 제가 휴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일, 이 일, 일 박 이 일 동안 속초와 양양으로 이 제 지구백 알에스를 가지고 오랜만에 솔로 투어를 가려고 나왔습니다. 제가 오월 달에 제주도 갈 때 브이스트롬을 가지고 제주도 투어를 떠났었고, 이제 거의 두 달이 지나서 오랜만에 이 지구백 알에스를 가지고 장거리 투어를 떠나려고 하는데요. 과연 이 가와사키 지구백 알에스는 장거리 투어로도, 어, 잘 달려줄 수 있을지, 저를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데려다 줄 수 있을지 너무나도 궁금하네요. 그러면 제가 왕복 한 육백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은데 이 장거리 투어를 하면서 이 친구의 성능을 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백 알에스에 옵션 파츠를 몇 개 달았습니다. 일단 앞에 윈드 스크린, windshield라고도 하죠. 앞에 투명 네, 스크린 쉴드를 장착했고, 그리고 라디에이터 가드, 네, 이것도 주문을 해서 설치를 했고요. 이쪽에 엔진 가드, 엔진 가드 설치를 했습니다. 이렇게 소소한 꾸안꾸 스타일로 원래 있었던 것처럼, 순정인 것처럼 이러한 파츠들을 한번 설치를 해봤습니다. 제가 이렇게 또 방수 더플백을 뒤에 리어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여기 rear grab bar에다가 이 끈을 활용을 해서 잘 묶어 놨습니다.
자, 추... 아씨. 스탠드 안 눌렸어. 자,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자, 속초로 출발! 아, 날씨 시원하다.
지금 제가 첫 번째로 향하는 목적지는 속초의 이스트 세븐이라는 라이더 카페입니다. 자, 속초까지 지금 네 시간 이십사 분 소요될 것 같은데 이백오십 킬로미터 잘 다녀와 볼게요.
잠시 후 두 시 방향 우회전, 잠시 후 열두 시 방향 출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바이크 투어를 떠날 때 이런 쭉 뻗은 도로도 물론 신나게 달릴 수 있어서 좋지만 이런 시골 마을을 한적하게 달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경치 구경도 하면서 자연을 느끼면서
단속 구간입니다. 십일 킬로미터 대포 현재 직진 구간, 현재 주행 속도 사십.
이 엔진의 배기음도 즐기면서 시원하게 얼굴에 바람도 쐬면서, 아, 좋아요. 음, 이게 바로 여행이지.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는 미시령 터널로 안 가고 미시령 옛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미시령 옛길 방향으로 저는 꺾었습니다. 기름 얼마 없는데, 네, 오르막길 잘 올라갈 수 있겠죠? 이제 미시령 옛길 고갯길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고갯길 시작입니다. 아, 예쁘다. 아, 진짜 지구백 알에스 winding도 너무 좋아. 바이크가 부드럽고 가벼워서 코너를 잘 돌아갑니다. 네, 앞에 산타페가 저를 먼저 보내줬어요. 아, winding 코너 재밌다, 재밌어. 하지만 급격한 커브에서 속도를 좀 줄이고 맞은편 차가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쫄보이기 때문에 과속을 하지 않습니다. 아, 코너 잘 돌아가. 확실히 브이스트롬보다 코너 도는 게 더 가볍고 재밌습니다. 야, 이제 정상에 도착했네요. 미시령 정상. 아, 와, 저는 제 바이크를 갖고 들어가 볼게요. 와우.
네, 미시령 정상 찍고 이제 다시 내려갑니다. 와, 진짜 경치 너무 예쁘다. 이 맛에 강원도 오는 거죠.
삼 점 육 킬로미터 앞 도적소 교차로까지 직진입니다.
그리고 제 바이크 멋있다고
현재 주행도로는 미시령
어떤 아저씨가 칭찬해 주셨습니다. 아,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아, 너무 멋있다 진짜. 와, 힐링.
삼백 미터 앞에 급커브 구간입니다.
이게 바로 바이크 힐링 여행 아니겠습니까? 자, 이제 다운힐 내려가야 되니까 엔진 브레이크 잘 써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아, 앞에 이거 안개일까요? 구름일까요? 와, 한 치 앞도 보이지가 않는다. <laughs> 와, 진짜 조심해야겠다. 아, 지금 가시거리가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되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되게 심하네요, 안개. 이게 카메라에는 어떻게 잡힐지 모르겠는데 육안으로 봤을 때는 진짜 안개가 너무 뿌해가지고 딱 지금 이 부분은 십 미터도 안 보이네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 신호 걸렸어. 아, 다운힐 너무 재밌었어. 와, 맞다. 속초 라이더 카페 이스트 세븐. 예쁘네요.
자, 마지막엔.
와, 설악산 자락 풍경 진짜 예쁩니다. 와, 감탄만 나온다. 제주도 못지않네요, 여기. 진짜 예쁘다. 와.
오늘은 화요일 아침인데요. 비가 오네요. 어젯밤에 이렇게 커버를 씌워놔서 다행입니다.
자, 오늘의 목적지는, 둘째 날의 목적지는, 어, 먼저 충주호를 갔다가 대전 가와사키 가서 엔진오일을 교체할 거예요. 왜냐면 지금 벌써 적산거리가 천사십사 킬로미터거든요. 그래서 충주호 갔다가 대전 가와사키 가면 한 천삼백에서 사백 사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첫 엔진 오일을 교체하겠습니다. 짐을 실으니까 다리가 안 올라가네.
아이고 아이고. 자, 그러면 첫 목적지 어, 충주 선착장. 다시 속초길로 올라가서 가는 길인데 세 시간 사십칠 분 걸리네요. 세나 키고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비가 오니까 traction control 모드 투로 바꿨습니다. 빗길이니까 안전하게 충주 선착장으로 가겠습니다. 아, 비가 조금 더 계속 많이 오고 있어요. 진짜 천천히 안전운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도 안개가 껴가지고 하나도 안 보여요. 지금 이제 미시령 터널 들어가는데 오토바이는 요금을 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갓길 쪽으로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스즈키 라이딩 데이 때 인제 오면서 미시령 터널을 지난번 지나간 적이 있거든요. 그때는 요금 내야 되는 건 줄 알고 요금소로 들어갔다가 안내원께서 말씀해 주셨어요. 오토바이는 돈 안 내도 되니까 제일 갓길 쪽으로 빠져서 조심히 가라고. 그래서 이번에는 갓길 쪽으로 빠져서 조심히 나왔고요. 지금 비도 오고 있는데 안개도 너무 심해요. 비상등을 켜고 지금 속도 오십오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저 폭포 이름 아시는 분 알려주세요. 와, 씨. 비 진짜 많이 와. 일단 조금 우비 입었으니까 조금 달리다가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보이시나요? 지금 여기 원주인데 날씨 엄청 좋습니다. 구름 봐. 아, 아까는 비가 그렇게 오더니 인제 홍천 지나니까 언제 비 왔냐는 듯이 여기는 완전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요. 땡볕입니다, 땡볕. 신기하죠? 와, 선착장.
드디어 청주 저희 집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 아, 많이 지치네요. 제가 일 박 이 일 동안 청주에서 속초 갔다가, 그리고 양양, 그리고 오늘 돌아오는 길에, 어, 충주호, 그리고 그 다음에 대전 가와사키 가서 엔진오일까지 교체하려고 했는데 너무나도 지치고 힘들고 또 바이크도 많이 무리가 갈 것 같아서 오늘 일단 집으로 왔습니다. 어, 세차도 좀 하고 정비도 좀 하고 해서 내일이나 주말쯤에 다시 엔진오일 교체하는 모습으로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왕복해서 한 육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는데 제가, 어, 제 키 백팔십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숙이고 좀 타니까 좀 장거리에는 좀 힘든 것 같았어요. 그런데 좀 키가 저보다 좀 작으신 분이 타시기에는 장거리에도 좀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 바이크 이쁘다고 좀 칭찬을 많이 해주셨어요. 세, 세 분한테 바이크 예쁘네요 라는 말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 바이크를 가지고 나갔을 때 좀 기분이 좋아진다는 그런 장점이 좀 있고요. 네, 저한텐 장, 장거리에 가기엔 좀 힘들었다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다음에 대전 가와사키 가서 엔진오일 교체하는 모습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